영국의 어느 언덕 이름의 유래 TorpenhowHill. 해석하면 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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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인데 왜 이런 이름이 생기게 되었을까? 본래 영국 땅에는 켈트족이라 불리는 켈트 문화권 사람들이 살고 있었음. 그러다 5세기경 게르만족의 일파인 앵글로색슨족이 바다 건너 영국 땅을 침략해 거기에 눌러 살기 시작함. 야, 저 언덕 돌 이름이 뭐냐? 언덕 내 이름이 어딨냐? 걍 언덕이지. 아, 여기는 펜 언덕이라 하는구나. 앞으로 톨펜 언덕 언덕이라고 부르자. 그러나 9세기경 바이킹이 영국을 침략합니다. 야, 저 언덕 하옥는 이름이 뭐냐? 저거? 펜 언덕 토르펜? 아하, 저 언덕 이름이 토르펜 톨펜이구나. 앞으로 그럼 토르펜 언덕 톨펜 하옥라고 불러야겠다. 시간이 흘러 어느덧 근대 앵글로색슨이고 바이킹이고 죄다 대영제국으로 퉁침. 뭔 언덕 철자가 저러냐? 토르펜 하우글 그냥 톨펜 하우로 바꿈. 그리고 여기에 hill을 붙이겠음. 이제 여기는 톨펜호임. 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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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 그 시절 봄봄번역원 같은 번역 전문 업체가 있었다면 벌어지지 않았을 해프닝 아닐까요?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 계속 알려드릴게요. 구독하고 같이 웃어요.